코로나19로 인해 전도가 위축된 상황에도 꾸준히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땅끝연합선교회인데요. 오늘은 땅끝연합선교회 대표이자 포항 봉계교회를 시무하시는 전종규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땅끝연합선교회의 설립 목적과 주요 사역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땅끝연합선교회는 2016년 저와 두 분의 성도님 세 사람이 해외 선교사님을 돕고자 하는 취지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한 6년 지났는데요. 이 취지에 동참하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생기면서 현재는 한 500여 명의 우리 후원자가 있고요. 현재 42개 나라에 한 60명의 선교사님들을 저희가 돕고 있습니다. 주요 사역으로는 1년에 3, 4회 정도 직접 선교 현장을 방문해서 선교사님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교회 건축이라든지 우물 파는 거라든지 아니면 염소라든지 다양한 현지의 필요들을 채워주는 일들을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로 해외 선교 사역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어떻게 해외 선교를 감당하고 계십니까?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하늘길이 막히고 저희들이 직접 현장을 방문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서 몸은 현장에 갈 수 없지만 물품은 보낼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한 3년 동안 동남아나 또 몽골 지역에 물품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한 3년 지나고 계산을 해보니까 한 360박스 정도, 한 13억 정도 되는 물품을 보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작년에 어떤 분이 이 사역을 위해서 트럭 한 대를 후원을 해주셔서 그 트럭을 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을 제가 수거해 와서 잘 정리해서 필요한 곳에 지금도 계속 보내는 사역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교회 사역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시무하고 계신 봉계교회는 마을 목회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데요. 어떤 사역들을 통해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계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봉계교회는 제가 부임한 지 한 7년이 됐고요. 또 농촌교회다 보니까 저희 교인들이 대부분 사과 농사하고 단감 농사를 짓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농산물을 팔 수 있는 판로가 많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수고한 그 수고의 대가에 비해서는 너무 수익이 적어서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도시에 있는 교회와 연결해서 직거래 농산물 판매를 한 5년 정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 갔을 때는 교회가 아주 연약했거든요. 많이 힘들었는데 농산물을 파는 사역을 통해서 교인들 생계도 수입도 늘어나고 또 교회가 재정적으로 안정이 되면서 지금은 농사를 지어도 팔 수 없는 게 아니라 다 팔아들이니까 열심히 농사를 짓고, 그래서 교회가 자꾸 성장하고 안정되어 가서 지금은 농촌교회 마을목회 시범교회로서 한국교회 자리매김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지역사회 섬김과 해외 선교까지 폭넓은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계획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하고 있는 이 농촌 마을 목회는 지금보단 조금 더 발전해서 농산물 유통센터를 건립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있는 봉계 지역에 농민들의 그 농산물을 전국적인 유통망을 좀 확보를 해서 마음껏 농사 짓고 또 거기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일을 교회가 해나갈 수 있는, 그래서 마을에 꼭 필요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그것이 꿈이고요. 땅끝연합선교회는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끊임없이 해외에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저희가 섬기는 일입니다. 코로나가 오고 선교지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도 많이 위축되어 있고 또 한국교회가 후원하는 이 일들을 자꾸 끊어버리다 보니까 많이 힘든 가운데 있는 것을 알고 저희들은 계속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또 매년 선교지에 직접 방문해서 선교사님들의 필요를 채워가려고 합니다. 지난 6월 달에 저희가 필리핀을 다녀왔고요. 10월에는 캄보디아에 저희가 또 나가서 선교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내년에는 2월 달에 아프리카, 에디오피아나 케냐, 그리고 6월에는 남미 쪽에 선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활발한 사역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